안녕하세요. 럭셔리 자동차의 미래를 소개하는 원더 휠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제네시스 일렉트리파이드 G 팔십, 전통적인 프리미엄 세단의 품격과 첨단 전기차 기술이 완벽하게 결합된 모델입니다. 제네시스 G 팔십의 전동화 버전인 이 차량은 배출가스 없는 친환경 주행과 고급스러운 감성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제네시스 일렉트리파이드 G 팔십은 이천이십일 년에 첫 공개된 이후 지속적으로 발전해오며 제네시스의 전동화 전략을 대표하는 상징적인 모델로 자리 잡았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설계 및 생산되었으며 현재는 미국과 한국을 중심으로 유럽과 중동에서도 점차 인기를 얻고 있는 글로벌 럭셔리 전기 세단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브랜드의 시그니처 crest 그릴과 dual line 엘이디 헤드램프, 매끄러운 쿠페형 실루엣을 유지하며 우아한 외관을 자랑합니다. 듀얼 모터 기반의 사륜구동 시스템은 최고 출력 삼백육십오 마력을 발휘하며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약 사 초 초반에 도달합니다. 정숙하면서도 강력한 주행 성능이 인상적인 차량입니다. 효율성 면에서도 뛰어난 성능을 보여줍니다. 팔십칠 점 이 킬로와트아워 배터리를 탑재 일 회 충전으로 약 사백팔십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으며 팔백 브이 초고속 충전 시스템을 통해 약 이십이 분 만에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가능합니다. 일상 주행은 물론 장거리 이동에도 적합한 전기차입니다. 실내는 친환경 소재와 천연 나파 가죽, 고급 우드 트림 등으로 구성되어 품격을 높였습니다. 십사 점 오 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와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 고속도로 주행 보조 이, 스마트 원격 주차 보조 등 첨단 기능도 가득합니다. 소음 차단도 뛰어나 조용하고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가격은 약 구천팔백만 원부터 시작되며 테슬라 모델 S, 비엠더블유 아이 파이브와 경쟁하지만 한국 고유의 장인정신과 첨단 기술이 어우러진 균형 잡힌 럭셔리 전기차라는 점이 가장 큰 강점입니다. 좋아요와 댓글, 구독 잊지 마시고 원더 휠과 함께 더 많은 프리미엄 전기차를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